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103편 2절로 5절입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인 추석입니다. 추석이 되면 서로가 감사의 마음으로 선물을 주고받고 또한 선물을 받으면 즉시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끊임없이 은혜와 축복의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도 이렇게 늘 감사를 표현하고 있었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감사는 베푼 사람에 대한 고마움과 찬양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찬양이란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하여 칭찬을 올려드리는 행위이며 불평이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 비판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에 부딪히면 모든 것이 어둡게 보이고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존재가 의심되기 시작합니다. 좋은 가정주부는 더 편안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잠시 집안을 어수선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구들을 앞으로 빼내거나 카펫을 접어놓거나 식기들을 또 다 내려놓기도 합니다. 한나 스미스 목사님은 이 세상이 하나님이 하시는 가사활동과 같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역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모든 것을 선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가시밭길을 걷는 중에도 이 길을 통해서 보여주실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며 우리는 감사만 해야 할 것입니다. 감옥에 있던 요셉이 감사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후에 애굽에서 누릴 영광을 미리 알았다면 우리 모두가 다 감사할 수 있었겠지요. 그런데 요셉은 이미 하나님이 요셉의 꿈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그대로 믿었고 그래서 감옥 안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라고 요셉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추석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그동안 베풀어 주셨던 모든 은혜의 선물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잊어버리고 불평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송축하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